안녕하세요, 현둥이에요. 안녕. 하도 여러분들이 외계인 같다고 하셔가지고 뉴 카메라를 준비를 했는데요. 시범 촬영을 해볼까 하고 나왔어요. 근데 몸이 좀 좋지 않았는데 조금 괜찮아져서 한번 탐지 하고 서울 장미축제? 중랑천에서 하는 서울 장미축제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은 근데 제가 화면에 보니까 전에는 약간 외계인같이 나왔죠. 얼굴 막 요만하고. 지금은 얼굴 이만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모르겠다. 한번 찍어보자, 한번 오늘. 새벽에 비가 와서 약간 쌀쌀하고 갑자기 해가 또 안 나네. 해가 막 쨍쨍하게 나다가. 구름은 너무 예쁘고 하늘은 너무 맑아요. 그리고 오늘 중랑천에 갔다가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맛있는 거 먹으러 자덕들이 많이 간다는 브런치 카페 같은 언니가 뭐 그런 데가 있대요. 가장 요즘에 핫하다는 성수동에 있는 뭐 그쪽으로 가기로 했어요. 와, 재밌겠다. 장미축제. 와, 진짜 꽃에 관심 일도 없었는데 겹 벚꽃이라는 거 있는지도 몰랐는데 문수사에 겹, 겹 벚꽃 보러 가지 않나. 어? 장미축제라는 게 있는지도 몰랐는데 중랑천에 장미축제를 보러 가지 않나 아주 난리죠. 자전거를 타면서. 그리고 오늘 드레스 코드가 민트예요. 예쁘지 않나요? 그렇죠? 옷이요, 옷이. 저 말고 옷, 옷. <laughs> 제발. 아무래도 제가 입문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이런 저런 브랜드들 옷들을 많이 입고 싶은 마음이 있죠. 근데 항상 지나가면서 이 양, 양 모양의 이 옷을 입으신 분들 보면은 아, 저 브랜드 뭐지? 로고 너무 귀엽다 그랬는데 블랙쉐입이라는 브랜드더라고요. 그래서 입어봤어요. 근데 더 좋은 건 뭐냐면 로고가 크지가 않아. 그냥 깔끔해. 색깔도 너무 예쁘고 색감도 예쁘죠? 제가 조만간 한번 서쪽으로도 가서 서쪽에 사시는 분들을 위한 쇼핑 컨텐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조만간. 오늘 말이 많죠, 제가. 날씨도 좋고 멤버도 좋고 기분도 좋고 카메라도 좋고 옷도 좋고 다 좋고 즐겁습니다. 역시 자전거는 즐거워. 히히히.
어디선가 들어가거나 서야 되지 않을까 우리? 우와, 장미꽃 진짜 크다. 보이세요 이거 장미꽃? 진짜 크다.
고생하셨어. 어, 여기 여기. 고생하셨어요.
우와. 어디 갈게요? 짠! 장미축제 왔습니다. 우미 언니! 출, 출연하고 싶으셨잖아요. 언니, 언니, 언니. 언니,
보이는 거
우리, 우리 목요 멤버.
목요?
목요, 우리, 우리 목, 목요일에 라이딩 멤버들.
어, 나비. 아, 목요. 음.
장미축제 왔어요. 저 되게 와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제일 어려요. 저희가 제일 어린 거 말고 젊어요. 젊어요. 어르신들 많습니다. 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우리 장미꽃도 보러 와가지고 별 반응 못
제 얼굴을 보여드린 게 아니라 장미를 보여드릴게요. 아, 카메라에 담기지 않아서 너무 속상하다. 아, 저 노란 장미꽃 너무 예뻐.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장미꽃들이, 어, 어르신들 꽃구경 오셨는데 저기까지 이렇게 펼쳐져 있어. 어, 이 핑크 색깔 장미도 너무 예쁘다. 좀 많이 졌네요. 아, 다음 주면 진짜 많이 지겠다. 아, 그리고 여기 서울 장미축제라고 저렇게 써, 있, 써 있어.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와, 위쪽이 제대로였어요. 위쪽이. 아래는 그냥 장미꽃만 있고 위쪽이 정말 예쁘게 잘 꾸며놓은 거 있죠. 오, 위쪽이 장난 아니네. 진짜 되게 길고 이렇게 꽃길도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꽃 길이 저 뒤쪽부터 사 킬로미터라고 해요. 와. 그리고 지금 축제 기간은 끝이 났어요. 오월 초부터 일주일간이었나 이주일간이었나 였는데, 그래서 지금 꽃이 다 좀 지고 많이 떨어지고 했는데도 이렇게 풍성하게 꽃들이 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장미를 즐겁게 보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건데요. 어저께 비가 와가지고 바람이 심각하게 불어요. 빨리 가자. 맛있는 거 먹으러. 말로만 듣던 그곳. 자덕분이 하신다는 퓨전 맛집 이래요. 배고파. 짠! 짠! 슬랙! 슬랙! 자덕들의 맛집이라는 이곳에 와서 밥을 먹고, 제가 사진 첨부해드릴게요. 밥을 먹고, 아, 아까 너무 배가 고파서 정신이 없어서 안 찍은 거야. 맛있게 먹었습니다. 또 갈까요? 어디든 가봅시다. 어느덧 오늘의 라이딩도 끝이 나갑니다. 앞에 보세요. 여기 성내천 길이에요. 송, 송파 둘레길? 여기 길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는 한여름에도 이렇게 그늘이 져가지고 나무 그늘들이 너무 너무 좋아. 오늘 서울 장미축제 갔다 왔어요. 어디를 가볼까? 애매하죠. 어, 허주? 허주 가볼만한 것 같아. 아우, 오늘도 긴긴 여정을 마치고 <laughs> 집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서울 장미축제? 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중랑천 길 따라 쭉 가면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은 하얀 장미, 노랑 장미, 핑크 장미, 빨강 장미 보시러 한번 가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쁜 사진도 찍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오는 길에 맛있는 집들이 또 많으니 다음번에는 훈련 영상으로 한번 찾아뵐게요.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는 필수예요. 안녕!